네, 먼저 주어진 조건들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. 여기 표시가 되어 있는 게 예, 주어진 조건들이죠. 을만 뭐 그 B국의 비자가 있고, 뭐 A는 정이 갖고 있고, C는 갑이 갖고 있고, D는 비자 없이 두 명이 간다라고 표시되어 있으니까 이걸 기준으로 해서 문제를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. 문제 조건 가운데 비자가 한, 한 개인 사람이 두 명이라고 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비자가 한 개인 사람이 누구일지 경우의 수를 나눠가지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먼저 갑과 을이 비자가 한 개다라고 생각을 해보면은요. 이 표시에서 갑과 을이 하나니까 당연히 갑 A는 X가 되겠고 을도 하나가 돼야 되니까 X, X 표시에 대해서 엑스엑스오, 엑스오엑스 이런 형태로 표시가 된 것입니다. 그럼 나머지 병 과정은 어떻게 돼야 될까요? 비자가 아예 없거나 비자가 두 개 있어야 돼요. 그렇죠? 예를 들면 정 같은 경우는 이미 A라는 비자를 하나 갖고 있으니까 없을 수가 없네요. 그렇죠? 세 개 있을 수도 없으니까 무조건 C의 비자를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표시가 이렇게 돼 있는 거죠. 병과 같은 경우는요, 비자를 두 개 갖고 있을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둘 다 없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경우의 수를 이렇게 모두 없을 때하고 두 개 있을 때 나눠가지고 생각을 해준 겁니다. 먼저 이 갑과 을만 갖고 있을 때만 가지고 몇 가지 선택지를 간추려 볼까요? 이 번, 그 다음에 뭐 삼 번, 병이 비자가 없을 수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 비자가 없을 수도 있죠. 그러니까 당연히 삼 번은 정답에서 제외가 되고요. 어, 또 사 번에 을이 두 개국 이상 출장을 가야 한다라고 했는데 을이 하나만 가고 D는 안 갈 수도 있잖아요. 이 가운데 두 명만 가도 되는 거니까 비자 없이 한 명만 한 개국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사 번도 제외가 됩니다. 오 번 마찬가지로 당연히 정답이 될 수가 없겠죠. 에이씨디 국가에 출장을 갔을 때 을은 당연히 무조건 B를 가야 되기 때문에 을은 다른 사람과 똑같이 갈 수가 무조건 없어요. 그래서 정답을 일 번 아니면 이 번 가운데서 정답을 찾아주셔야 돼요. 그러면 이제 병이 삼 개국에 출장을 갈 수 있냐 없냐만 여러분들이 따져보시면 되겠습니다. 병이 삼 개국을 갈 수 있을까요? 삼 개국을 가려면 최소한 비자가 하나가 아니라 두 개 이상이어야 되겠죠. 그러면 두 번째 경우의 수, 갑과 병이 비자가 두 개 하나 있을 때를 따져봐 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문제를 해결이, 아, 이 경우는 되겠네요. 죄송합니다. 일 번 볼까요? 병이 A국을 가고 C도 갑니다. 만약에 D국은 비자 없이도 가니까 동그라미를 치게 되면은 만약에 병이랑 정이랑 D개국을 같이 갔다 하더라도 성립을 하잖아요. 그러니까 병이 하나, 둘, 세 개 가능하네요. 정답을 일 번으로 들어가시면 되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삼 개국에 출장 갈 수 있다라는 얘기는요. 이미 에이씨 가운, 에이비씨 가운데 두 개국 출장을 갈 수 있느냐의 여부를 따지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에 네 개국 모두 출장 갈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경우의 수를 따져봤더니 갑과 정이 비자가 한 개고 을과 정이 비자가 한 개가 아닐 경우에 을은 A, B, C 세 개 모두 비자를 갖고 D구까지 가게 된다면은 모두 갈 수 있다라는 하나의 조건들을 살펴보았습니다. 실제로 어떠해서 그러한지 여러분들이 직접 따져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사실 이 문제는 난이도가 상당히 있으면서 시간을 많이 잡아보는 문제입니다. 한번 꼼꼼히 체크를 하신다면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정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